저 DK 리님도 정리해 주셨지만 우리는 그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기대하는 거는 트럼프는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분명히 제거할 거다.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마지막 문장에 썼는데요. 왜냐하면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도 이재명 정권은 위험하다. 그런데 이재명에겐 이미 걸려있는 제거하기 좋은 아킬레스건이 있다. 800만 달러 대북 송금. 이건 대북 제재 위반이죠. 그리고 부정선거란 카드가 있다. 그러면 트럼프는 그 카드를 사용해서 제거할 것이다. 이분은 아주 강력하게 얘기하네요. 절대로 인정하지 않을 것이다, 이재명의 당선을. 그리고 조만간 이재명을 이 땅에서 제거할 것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마지막 문장에 강렬하게 썼습니다. 기대해보죠. 기대해봅니다. 그러나 기대하면서도 너무 시원하게 안 나와주니까 부정선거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는데 답답해서 이거 푸념도 하고 그러는데, 지금 트럼프는 중국을 손보고 있는 건 확실해요. 시진핑이 지금 코너에 몰렸습니다. 그 코너에 몰릴 때